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항셍 전일 마감 흐름과 야간장 그리고 오늘 대응 전략까지 차근차근 짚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어제 항셍 선물은 시가 이만 오천육백구십칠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장중 고가는 이만 오천팔백삼십팔까지 열렸지만 힘이 약했고 저가는 이만 오천사백팔십오까지 밀렸습니다. 결국 종가는 이만 오천오백칠십사로 마무리가 됐고 거래량은 구만 구천 계약을 넘겼습니다. 흐름을 보면 이만 오천팔백 대 위는 계속 저항으로 작용을 했고 오후 들어서는 이만 오천오백 대 지지를 재차 확인한 하루였습니다. 야간장에서는 고가가 이만 오천칠백십구, 저가는 이만 오천오백팔십일까지 밀렸습니다. 현재가는 이만 오천육백이십육에 있고 단기 오일선은 이만 오천오백오 자리입니다. 즉 단기적으로 이만 오천오백 대 지지가 유지되면서 위쪽 이만 오천칠백 대 저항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전일 제시해드렸던 전략 체크해볼게요. 첫 번째 전략은 이만 오천칠백오십 지지 이탈 매도였습니다. 진입은 이만 오천칠백사십에서 이만 오천칠백육십 이탈 시, 손절은 이만 오천칠백팔십, 목표는 이만 오천육백오십에서 육백칠십까지였죠. 자, 실제로 이만 오천칠백 선이 무너졌고 목표 구간 달성하는데 문제가 없었습니다. 매도 전략은 적중을 했고요. 두 번째 전략 이만 오천팔백삼십 돌파 매수였죠. 자, 이 전략은 이만 오천팔백삼십을 돌파하지 않아서 진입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전략 이만 오천구백오십 저항 매도. 이 전략도 이만 오천구백오십까지 올라오지 못했기 때문에 진입이 이루어지지 않은 전략이었죠. 결국 첫 번째 전략은 적중을 했고 나머지 두 번째와 세 번째 전략은 기회가 없었습니다. 즉 이만 오천팔백 대 위쪽의 저항이 다시 확인된 하루였습니다. 기술적 차트를 보면 단기 오일선이 이만 오천오백 대, 십일선과 이십일선 모두 하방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볼린저밴드 중심선은 이만 오천육백 대에 있는데 주가는 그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죠. 알에스아이는 사십 대 중반, 엠에이씨디도 약세권에 머물고 있어서 뚜렷한 추세 전환 힘은 부족해 보입니다. 즉 단기 반등 시도는 가능하겠지만 위쪽 저항이 여전히 강한 구조입니다. 자, 간밤 미국 증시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 기대감에 힘입어 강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우는 영 점 삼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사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장 마감 전날 일 점 일 퍼센트 올랐고 일라이 릴리는 임상 호재로 오 점 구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반면 트럼프 대통령이 리사 쿡 연준 이사를 해임하면서 연준 독립성 훼손 우려가 불거졌습니다. 미 국채는 단기물 강세, 장기물 약세로 steepening이 심화됐고 달러 인덱스는 구십팔 점 이로 내려왔습니다. 국제유가는 트럼프 저유가 선호 발언 여파로 약세졌고 금 가격은 온스당 삼천사백삼십삼 달러로 소폭 올랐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전략은 이만 오천육백 지지 매수입니다. 진입은 이만 오천육백에서 이만 오천육백이십, 손절은 이만 오천오백육십, 목표는 이만 오천육백구십에서 이만 오천칠백십까지. 이만 오천육백 근처에서 지지가 확인이 되면 짧게 반등을 노려보는 매수 전략이에요.
두 번째 전략 이만 오천칠백 저항 매도. 진입은 이만 오천육백구십에서 이만 오천칠백십, 손절은 이만 오천칠백오십, 목표는 이만 오천육백에서 이만 오천육백이십. 자, 위쪽에 이만 오천칠백 부근이 계속 막히면 단기 눌림을 노리고 매도로 저-, 대응하는 전략입니다. 세 번째 전략 이만 오천칠백오십 돌파 매수입니다. 진입은 이만 오천칠백사십에서 이만 오천칠백육십, 손절은 이만 오천칠백, 목표는 이만 오천팔백삼십에서 이만 오천팔백오십까지. 자, 이만 오천칠백오십을 거래량 동반해서 강하게 돌파를 하면 추세 전환 시그널로 보고 매수로 따라가는 전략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체크 포인트는요. 첫 번째, 이만 오천육백 지지 여부 확인. 두 번째, 이만 오천칠백 저항 공방 및 돌파 여부. 세 번째는 이만 오천칠백오십 돌파 시의 거래량 동반 여부입니다. 오늘 항셍선물 이만 오천육백 지지와 이만 오천칠백 저항 사이 박스권 대응, 돌파 시 추세 확장이 핵심입니다. 자, 구간별로 빠르게 대응을 하시고요. 돌파 여부에 따라 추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손절 라인을 철저히 지켜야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오후장에 다시 흐름 점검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매매 하시길 바라고요. 어, 저는 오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